오늘도 여러분께 휴스템 코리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뭐 내가 사용했던 쇼핑몰이나 아니면 뭐 가전제품을 만드는 기업, 자동차를 만드는 기업에서 이익이 났다고 여러분들께 어떤 배당을 해준 적이 있나요? 우리는 지금까지 살면서 모든 소비 활동에 소비만 했지 그 소비에 따른 우리가 수익이 생기는 구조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미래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현재부터 소비자가 예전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소비자가 왕이다. 본격적으로 소비자 중심의 사업이 이제 돌아가는 시대가 왔고요. 현재 지금부터 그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더스그룹 휴스템 코리아가 그 대표적인 그 사례의 기업이고요. 일반 기업이 회사를 운영하려면 운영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본인 돈으로 회사를 운영하는 그런 회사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대부분 투자기관이나 아니면 은행에서 자금을 빌려서 그 자금으로 공장도 짓고 마케팅도 하고 해서 이제 수익을 올리잖아요. 그런데 이 휴스템 코리아, 이 시더스 그룹은 그러지를 않습니다. 이 휴스템 코리아 시더스 그룹은 영농협동조합이거든요. 여기 조합원이 되려면은 출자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 만약에 일반 기업처럼 이 시더스 그룹, 휴스템 코리아도 은행이나 투자기관에서 돈을 빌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쇼핑몰 사업이나 우리 쿠팡도 몇 년 동안 수많은 수조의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서 버텼잖아요. 그만큼 자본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더스 그룹, 휴스템 코리아도 외부에서 투자자에게 자금을 빌리고 은행에서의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했다라고 치면 많은 지분이 그 투자자들에게 가야 되고 은행에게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 이익은, 이 사업을 통해서 발생된 사업 이익은 대부분 그 고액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뭐 주주들 아니면 은행에 이런 기득권층, 일반 서민들에게 이 이익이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휴스템 코리아는 조합원들에게 자금을 출자를 해서 이 자금으로 사업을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운영돼서 만들어진 사업 수익을 이 출자자분들에게 돌려주는 구조예요. 너무나도 저는 획기적이고 좋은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로만 내려놓는다, 뭐 사장이 돈을 안 가져간다, 주주들이 돈을 안 가져간다 이런 게 아니고 실질적인 수익을 거의 90%를 회원들에게 돌려주는 그런 구조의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만약에 이런 회사가 없다 그러면 저희는 사실 그러니까 안정적인 사업 수익을 개인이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영업 해보셨잖아요. 개인이 안정적인 사업 수익을 만들기란 너무나도 어려워요. 극소수의 그런 분들만 성공을 해서 그 사업 수익을 만들지 대부분은 영세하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너무나도 힘들게 나이가 들어서도 그 사업을 실질적인 우리 뭐 1차 산업이잖아요. 대부분 노동 이게 힘으로 해야 되는 그런 사업들을 계속 우리가 지속을 해야 되는데 이 지속할 수가 없다라는 게 그런 문제입니다. 이런 걸 대신해서 이 시더스 그룹 휴스템 코리아가 우리에게 출자를 해서 출자금을 받아서 이걸 대신 사업을 해주고 거기에 대한 사업 수익을 배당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없었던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뭐 사기다, 뭐 폰지다, 유사수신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돈 투자를 안 하고 아무 행동도 안 했는데 수입이 발생되는 게 말이 되질 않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출자를 하지 않았는데 돈이 나온다? 수입이 생긴다? 내가 육체적인 노동을 하질 않고 정신적인 노동을 하질 않았는데 수입이 생긴다? 이건 말이 되지 않는 구조예요. 이 출자된 금액이 은행이나 투자자가 아닌 우리 일반 서민 개인한테서 출자를 받았다는 이거 하나의 차이인데 이걸 폄훼하고 사기로 몰아가는 그런 분들을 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저희 어머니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 어머니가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에 주식을 대량 보유해서 거기에서 큰 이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배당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만한 돈도 없고 거기에 참여할 만한 여력도 안 되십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5,200만 원을 휴스템 코리아에 출자를 했더니 매달 260만 원에서 뭐 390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습니다. 또 매달 한 150만 원 정도의 쇼핑 캐시를 받으세요. 이 쇼핑 캐시로 옷도 사 입으시고 맛있는 친구들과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여행도 가시고 너무나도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쇼핑몰에서는 쌀도 사고 여러 가지 제품들, 건강기능식품도 사시고요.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노령까지도 계속 일을 하셨는데 그 일을 중단하시고 지금 너무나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계세요. 휴스템 코리아에서 그런 출자의 기회를 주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는 5,200만 원으로 매달 260에서 390에 어마어마한 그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5,200만 원 원금을 언제 찾지? 원금을 찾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혹시라도 망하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부터 하시니까 접근하는 개념 자체가 벌써 다르시는 거예요. 시작부터.
이 휴스템 코리아 시더스 그룹에서 일반 투자자들이나 은행이나 아니면은 주주들에게 돌아갈 이익을 일반 개인들, 특히 연세가 있으신 그리고 경제활동이 어려우신 그런 부모님 세대에게 돌려드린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해보면 엄청나게 대단한 회사고 고마운 회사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존에는 회원 위주로 사업을 했다 그러면 앞으로는 본격적으로 일반인 대상, 전 세계 글로벌 우리가 20개국에 진출하잖아요. 그런 이제 사업을 하려 그러면은 기존에 갖고 있던 쇼핑몰이나 요식업 사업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더스 그룹은 네덜란드 기업들과 네덜란드의 이제 스마트팜 기술이 뛰어나거든요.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이 스마트팜 사업을 본격적으로 합니다. 일반 스마트팜이라 생각하면 그냥 뭐 비닐하우스, 온실 정도로 개념으로만 생각하시는데 기존에는 한국에는 그랬죠. 하지만 시더스 그룹이 이제 한국에서 만드는 이 스마트팜은 복합 테마형 관광 형태, 당연히 여기서 농수산물 재배도 당연히 하죠. 이 유리 이제 온실 같은 큰 테마파크형 그런 이제 스마트팜을 만들어서 관광객도 유치하고 공연도 하고 전시도 하고 여기서 농작물도 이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팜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충청도 이제 영동군에서 먼저 이제 휴스템 코리아 시더스 그룹에 제안을 해서 토지를 이제 제공하고 거기에 이제 시더스 그룹의 기술과 자본을 투자받아서 본격적인 스마트팜이 이제 조성이 될 거로 보고요. 이렇게 지자체와 협약해서 만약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된다 그러면은 이걸 사기로 보는 그런 시선은 많이 줄어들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국 각지에 뭐 강원도, 뭐 전라도, 충청도, 이제 뭐 경상도 이런 전국 각지의 이 스마트팜이 이제 조성이 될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스마트팜이 한국에서 이제 안착이 되면은 이 기술을 동남아시아에 또 스마트팜을 또 전수해서 똑같은 한국과 같은 그런 사업을 통해서 이제 글로벌 20개국에서 또 외화를 유입하는 그런 효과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렇게 네덜란드 기업과 이제 협약을 해서 본격적인 스마트팜이 이제 생긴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 사업을 통해서 이제 외부의 자금도 이제 많이 이제 이익도 많이 생길 거고 글로벌 수출을 통해서 이 시더스 그룹의 전 세계의 이런 그룹에 대한 영향과 위상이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이제 좁은 시야에서 그냥 뭐 돈 놓고 돈 받는 이런 개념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건 하나의 수단이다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뭐 쇼핑 캐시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런 거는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한 하나의 재화의 수단이라고만 봐주시면 되고요. 이 시더스 그룹 휴스템 코리아는 영농 조합으로 조합원들에게 투자를 받아서 그런 투자된 금액으로 사업을 펼치고 그런 펼쳐서 나온 이익을 이 투자하신 이 회원들께 배당하는 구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신다면은 아마 이 회사가 좋은 이미지로만 이렇게 보이실 텐데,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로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이상한 상상이 들고 하시는데요. 전혀 그런 회사가 아니고요. 제가 본 이 시더스 그룹 휴스템 코리아는 진짜 이 나라에서 고마워해야 될, 왜냐면 지금 실업 문제 되게 심각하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글로벌 경제 위기로 모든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이 시더스 그룹 휴스템 코리아 회원들은 전혀 그러질 않아요. 너무나도 안정적인 배당을 통해서 삶이 진짜 행복하고, 저희 부모님, 어머님만 봐도 그러잖아요. 저희 형제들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 회사를 알아보시고 참여해 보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